아, 집에 갔다 와야겠다.
<laughs> 맞아. 엄마 보고 싶어 이랬어 내가.
아,
진짜 말도 안 되게 그 감정을 건드리는 그게 좀 있었고
와, 진짜.
부모란 대단하다 생각했다.
정말, 아,
엉엉 우는 거야. 그 장면이 너무너무 슬펐었어.
어.
어제 티타임 갖고 그러고 오늘 2차적으로 방송을 켰는데 솔직히 어제 티타임 끝나자마자 폭싹속았수다 보러 갔지.
완결까지 다 보고 갔어. 그래서 지금 그거에 또 꽂혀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 얘기 하겠다고 지금 방송 킨 거 아니야.
근데 방송에 안 본 사람들도 꽤 있을 것 같긴 해.
본 사람, 안 본 사람. 나 봤다, 안 봤다. 안 본 사람, 아, 아니, 안 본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은데?
이 후기 얘기하는 거 토크는 안 하는 게 맞아요?
아니요, 얘기해도 돼. 아니, 왜냐면은 이 부분은 솔직히 뭔가 연애 관련된 거나 그런 거라기보다 인생에 관련된 얘기니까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얘기기도 하고, 솔직히 나는 여러분들도 봤으면 좋겠어요.
응, 나도.
봤으면 좋겠어.
나도.
그러니까 나는 정말 솔직하게 서브컬처 게임 하면서 스토리 보면서 나는 단 한 번도 운 적이 없긴 하거든요. 약간 그냥 아, 좀 안타깝다, 좀 슬프다 이런 식으로 감정이 조금 올라온 적은 있는데 단 한 번도 난 운 적은 없어.
근데 이번에 울었잖아요.
언제요?
<laughs> 폭싹 속았수다 보면서.
아, 폭삭 속았수다는 울지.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뭐 성향이 있겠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내 눈물 자극 포인트는 딱 하나거든요. 가족.
가족.
그거 이외에는 내 눈물샘 자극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. 근데 이제 폭싹속았수다 그 드라마 자체가 그냥 가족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거기에서는 많이 좀 그렇게 됐지.
근데 확실히 이번에 폭싹속았수다 보면서 저도 솔직히 얘기를 방송에서 하고 싶었던 이유가 좀 이거 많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얘는 그냥 매 화마다 울었어 그냥. <laughs> 매화 매화 계속 울어 그냥.
아니, 안 울 수가 없었어. 모든 장면이 다 슬펐는 걸 어떡해.
<laughs>
나한테 폭싹 속았수다가 그런 느낌이었어, 나한테는. 요즘에 불닭볶음면부터 시작해서 매운 음식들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. 그 매운 음식 사이에 뜨끈한 국밥 같은 느낌이었어. 요즘에 막 이혼 숙려 캠프부터 시작해서 도파민, 불닭볶음면처럼 약간 자극적인 이런 프로그램들이 엄청 많다가 그 폭싹 속았수다를 딱 보는데 슴슴한 것도 아니야. 근데
진짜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들이고 실제로 겪은 그런 경험을 했던 사람들도 충분히 많을 거고 뭔가 그 가족에 관련된 부분에서 공감할 만한 게 굉장히 많아요. 보면서 엄마 아빠 생각이 많이 나. 그래서 실제로 어제 보다가 엄마 아빠 생각나가지고 엄마 아빠 보러 갔어.
한 몇 화지? 한 10화 넘어가고 나니까 그때 이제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관종님이 갑자기 엄마 아빠 보고 싶어 해가지고 그 다음날에 <laughs> 관종님이랑 둘이 바로 어머님 댁 가가지고 밥 먹고 그러고 왔어요.
효자 효녀행이라기보다는 그냥 평범한 거지 어떻게 보면은.
효자 효녀란 느낌보다 안 떠오르기가 쉽지가 않아.
안 떠오르면은
그걸 보면서 느낀 건데 약간 절절한 가족 애가 엄청 느껴지는 드라마였거든요.
제가 일단 기억 남는 장면 둘 다 뽑아볼까요? 하나씩.
그럼 내가 기억난 장면은 그냥 그거야. 어찌됐건 거기에 주인공인 오해순이, 애가 셋이 있는데 그 중에서 셋째 동명이가 이제 사고를 당해서 죽어요.
음, 음.
거기에서 막 애 붙잡고 오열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힘들고 그런 상황에서도 남은 아이들 때문에 딱 3일 슬퍼하고 바로 일 나가는 모습들이 와 진짜
부모란 대단하다 생각했지.
정말 아, 거기에서 조금 자극이 많이 됐지 뭔가 심리적으로.
그 장면에서 보면 자식이 죽고 나서 3일 동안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있다가 3일차 때 은명이, 금명이가 이제 첫째, 둘째잖아?
음.
금명이랑 은명이한테 가가지고 왜 그렇게 그러고 있냐라고 했을 때 엄마 아빠가 금명이는 100점을 맞았어도 부모님한테 보여주지도 못하고 은명이 같은 경우는 나 때문에 화나가지고 내가 동생을 놓고 갔기 때문에 엄마가 나를 싫어할 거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서로가 서로 탓을 하고 있는 가족들이 보였잖아.
음. 아 그니까.
그 장면에서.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감정을 건드리는 그게 좀 있었고 게다가 그 장면에서 한마디가 써있잖아.
음.
그렇게 열심히 하던 무쇠가 처음 무너졌다라고 얘기하는 그 장면.
어, 맞아. 음.
그리고 동사무소에서 사망신고서를 쓰면서 무릎 꿇고 엄청 엉엉 울던 양관식이의 모습.
맞아.
거기서 진짜 너무 슬퍼가지고 나도 엄청 울었거든, 그거 보면서.
자기 자식을 잃고 그 사망신고서를 자기가 써야 되잖아.
맞아.
부모가 써야 되잖아.
그리고 거기에 보면 나이를 적는데 만 4세 이렇게 쓰면서 갑자기 엉엉 우는 거야. 그 장면이 너무너무 슬펐었어.
어. 진짜 아이를 잃은 부모의 슬픔이 그냥 어떤 거에도 비할 수가 없다라는 말들이 되게 많아요, 사실.
난 그런 걸 겪어본 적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상이 가잖아. 10배, 100배는 더 슬플 거 아니야. 내 머릿속에 상상보다.
그치?
그러니까 너무 슬프더라고. 제가 기억 남는 장면은 첫째 딸 금명이가 결국 파혼을 해요. 근데 엄마 아빠가 둘 다 우리 딸은 그렇게 할 줄 알았다 약간 이런 말을 하면서 결국 딸이 휴가를 내고 집에 와서 나 왔어 이러는데 어머 왜 말도 안 하고 왔어 이러면서 막 엄마 아빠가 막 반겨주잖아.
음.
그 반겨주는 장면에서 거기서부터 갑자기 눈물이 막 차오르기 시작하는데 그 마지막 대사가 말도 안 됐어.
<laughs>
내가 단 100g도 없어지지 않겠다라는 대사가 있었거든.
아, 맞아, 맞아.
거기가 진짜 나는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어. 자, 우리 일단 밥 이거 먹고 하자. 간단하게 이거 먹자. 이러면서 계속 <laughs> 먹이는데 그런 것도 그렇고 분명히 자기가 이제 파혼을 했고 부모님한테는 되게 못된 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엄마 아빠는 그냥 집에 와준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해주는 그 장면 자체가 옛날에 내가 그랬었거든.
어, 맞아. 계속 먹여.
나 옛날에 자취할 때 부모님이 집에 오면 그냥 수도 없이 먹였단 말이야. 그냥 앉아있으면서 집에 갈 때까지 먹여가지고 내가 그만 좀 먹여! 이랬던 때가 있었단 말이야. 근데 갑자기 그게 막 떠오르면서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면서 엄청 슬프더라고.
아. 그래서 뭐 그 장면 보자마자 이제 엄마 아빠가 생각이 나가지고 아, 집에 갔다 와야겠다.
<laughs> 맞아. 엄마 보고 싶어! 이랬어 내가.
아, 이게 딱 우리 부모님보다 조금 더 윗세대부터 시작하는 이야기이긴 하거든요.
10년 전?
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시대까지 올 때까지의 그냥 그 일대기들, 그 가족의 일화들을 그냥 다 얘기해가지고 이제 압축해서 정리를 해놓은 건데, 그래서 그 일대기를 보여주면서 마지막에 이제 폭싹 속았수다라고 하면서 끝나잖아. 그 폭싹 속았수다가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는 뜻이래요.
맞지.
그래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살아온 우리 할머니 부모님 세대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러면서 딱 끝나는 거야.
아, 다시 생각하면 또 슬프네. 아,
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그 전개나 이런 것들이 잘 짜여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용두용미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.
음. 용두요미.
어,
<laughs> 진짜 잘 만들었어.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너무 알차게 만들어놔가지고.
음.
특히 나 그 장면도 너무 그거였어. 그 결혼식 할 때.
펑펑 우는 거?
그거 나도 진짜 엄청 울었거든, 결혼식 할 때. 내가 막 계속 보면서, 아유, 저렇게 울면서 입장하면 사진에 남는 거 하나도 없는데 이랬잖아, 내가.
그니까 아예, 아, 이게 약간 딸이 그런 것 같아.
<laughs> 결혼해본 사람으로서.
얘도 그랬고 장모님도 그랬지만 결혼식 할 때 이제 얘기하는 게 울면 안 돼. 울면 화장 다 번지고 못생기게 나와. 이거를 <laughs> 계속 신경 쓰는 거야.
근데 결국 울었어.
그러니까 결국 울긴 했어. 근데 그것도 이제 많이 참았죠.
아, 너무 웃겼네. 안 돼. 너무 관식이가 워낙 너무 FM적인 남자잖아.
FM이라고 하긴 좀
FM이 아니라 너 이상적인 남자라 그래야 되나?
이 집이 돈은 부족한 집인데 그 가족애로 완전 똘똘 뭉쳐있는 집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모든 갈등이나 이런 것들은 다 돈이야. 그냥 돈이 부족했기 때문에 금명이가 너무 공부를 잘하고 그래도 애를 막 유학 보내고 막 이런 게 너무 힘들어.
음, 맞아.
그러니까 결국엔 다 서로서로 위하는 정말 이상적인 가족인데 정말 돈만 없었을 뿐이야.
그래도 가족이 그렇게 있어주니까 저런 걸 버티는 거구나 싶기도 하잖아.
어. 어. 근데 결국에는 가족애냐 돈이냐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가족애를 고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거기에서 그런 이상적인 가족만 나오는 게 아니라
부산길이?
부산길이라고 해서 막 바람기 넘치고 돈만 많고 아무것도 없는 약간 그런 어, 아, 학시 학시 학시.
부 학신해. <laughs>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너무 약간 풋풋한 그런 것 때문에 봤었어.
영화인가요? 아니요, 아니요. 드라마인데 예.
드라마예요. 넷플릭스 드라마.
그냥 매화 울 준비를 하고 보는 게 나아요. 만약에 이제 볼 거면은.
근데 나 그 유튜브에 쇼츠 같은 거 올리거나 이제 그런 거에 댓글을 좀 봤거든? 근데 댓글에 다들 뭐라고 써있냐면 나의 명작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지만 다시는 못 볼 것 같다. 왜냐면 또 올 것 같아가지고.
그러니까 이게 거의 눈물샘을 매화 매화 건드린단 말이야.
그러니까 매화 매화 건드려서 또 보면 또 울 것 같아서 <laughs> 못 보겠다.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.
어, 약간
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기분이 좋았어. 앞으로도 이런 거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긴 해, 나는. 그리고 안 본 사람들 있으면 꼭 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. 여러분 한번 꼭 보세요. 진짜 진짜.
추천하기는 합니다.
음.